445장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을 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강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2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8장 22절부터 38절까지입니다. 서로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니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우리 마가복음 8장, 그리고 제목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입니다. 본문 27절에 보면요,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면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냐라고 하느냐 물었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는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도시이고요. 헬라 문화의 지배 아래 있었던 철저하게 이방 도시였습니다. 그 이방 도시를 다니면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을을 돌아다니시며 제자들에게 질문을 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누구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말이죠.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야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고 대답을 합니다. 제자들을 비롯해서 모든 무리들 중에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수많은 기적과 이적들 또는 오병이어라는 엄청난 이적을 보았음에도 경험했음에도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았는데 기적을 경험하고 기적을 보았던 제자들은, 무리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이 질문을 한 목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무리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중요한 것이죠. 사람들의 인식을 물은 것은 사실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기 위한 한 질문이었다는 것이죠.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이 너희는 나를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베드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아주 멋진 대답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그리스도는 구약의 메시아를 가리키면서 그 뜻은 여러분도 많이 들으셨던 것처럼 기름 부은 자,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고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는 특별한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운 자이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권세를 부여한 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장차 이스라엘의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보내주실 구원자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아주 멋진 대답을 베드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과 예수님이 구원자인 것을 믿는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좋은 믿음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런 멋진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마가복음을 보면요, 사실 아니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은 기적 혹은 어떤 이적, 어떤 치유의 사건들을 알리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 그리고 고침받은 맹인에게도 치유의 사실을 알리지 말라는 어떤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왜인가요? 예수님은 이 기쁜 일을 우리 예수님이 유명해질, 또 그리고 제자들이 유명해질, 아니면 우리들이 유명해질 수 있는 이 멋진 이적들, 멋진 기적들을 왜 말하지 말라라고 했을까요? 우리는 이러한 많은 하나님 예수님의 일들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무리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제자들과 여기 있는 우리들의 생각을, 우리들의 마음을 중요하게 여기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고백을 할 수 있느냐, 어떤 고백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온 목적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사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참 생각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우리가 직장생활을 하면서도 얼마나 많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갑니까? 어떤 돈이나 명예나 성과, 인과관계를 위해서는 정말 생각을 많이 하는데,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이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질문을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정말 질문을 많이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이신가? 예수님은 왜 이 땅에 오셨는가? 그리고 왜 고통을 당하고 죽으셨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후 31절부터요, 예수님이 세 번 수난에 대해서 예고를 하십니다. 8장에 한 번, 9장에 한 번, 10장에 한 번 예수님의 수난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고요. 이것은 철저히 하나님의 계획에 의해서 그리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비로소 제자들에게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가르치고 계신 것이죠. 여기서 인자는 구원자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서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라는 말 앞에 개역 성경에는 안 나와 있지만 헬라어 성경에는 데이라는 동사가 나와 있는데 이 뜻은 반드시 해야 한다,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은 반드시 고난과 죽임을 당하고 반드시 3일 만에 부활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여기서 예수님은 구원자로서 반드시 고난과 죽음을 당해야 하는 것, 이것이 구원자로서 택한 백성의 죄를 대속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 곧 구원자로서 반드시 고난을 받아 우리를 대속하게 될 것을 명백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정말 멋진 대답을 한 베드로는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한 제자였지만 예수님의 그 수난, 죽음, 그런 이야기를 듣고 나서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항변이라는 단어의 헬라어는 에피티마오라는 단어로서 그냥 항변하다가 아니라 비난하다, 책망하다, 훈계하다, 꾸짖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의 어떤 그 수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님께 훈계하면서 지금 책망하고 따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 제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 메시아, 구원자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임을 믿고 정확하게 고백을 한 멋진 대답을 한 자였지만 그가 생각하는 구원자는 당시 사람들이 가졌던 정치적인 메시아였고요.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거죠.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번영시킬 메시아, 어떤 왕으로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꾸짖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라고 말을 하고 있으시죠. 사실 예수님은요, 베드로에게만 꾸짖는 것은 아닙니다. 제자들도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들에게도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생각은 사탄이 좋아하는 생각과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도다 라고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한 하나님의 일은요, 하나님이 부여한 어떤 사건, 대속 사역, 고난 사역, 십자가의 사역을 말하고 있고요. 사람의 일은 사람의 어떤 안정과 안위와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떠하십니까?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뜻, 나의 뜻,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옳음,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구하지 말고 언제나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정말 하나님의 그 목표가, 하나님의 눈이 이루어지는 곳에 우리의 목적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후에 예수님은 무리와 제자들 불러서 제자도를 가르치십니다. 참 제자가 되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치고 계신 것이죠. 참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라고 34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예수님이 가신 길, 예수님이 사신 삶을 따르는 것이죠. 나의 생각, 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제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에게 요구되는 것은 오늘 성경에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첫째는요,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내가 스스로 절제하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처럼 나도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한다는 것이죠. 나라는 자기를 완전히 부정하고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나의 중심의 삶을 완전히 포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목적, 어떤 나의 목표, 나의 주장, 나의 고집, 그런 자랑을 버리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에서 말하는 로마의 십자가는 사형 집행 방식이었습니다. 이 십자가의 이 사형 집행 방식은요, 가장 고통스럽고 가장 치욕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이 예수님이 달린 십자가, 이 십자가가 상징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할 때 오는 어떤 고난, 어떤 수난, 어떤 죽음인 것입니다. 단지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누구나 겪는 어떤 근심이나 고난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오는 고난, 어떤 수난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말하니까 신앙생활이 참 힘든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은 사실, 구원받는 것은 사실 어려운 것 맞습니다. 쉬운 것이 아니죠. 물론 이것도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내 마음이, 내 생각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마음이, 근심이 찾아왔을 때, 어떤 부딪힘이 있을 때 내가 왜 참아야 되지? 내가 왜 생각을, 내가 왜 버려야 하지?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건지라고 생각하고 말할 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를 위해 죽었는데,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렸는데 너는 그를 위해서 죽어주면 안 되겠니? 너는 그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주면 안 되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것, 이것은 저의 단적인 예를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누구든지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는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으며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냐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온 천하는 재물이나 어떤 권력 등 사람들이 얻고자 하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누리고자 하는 것, 세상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것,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다 얻을지라도 목숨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절대적으로 중요하고 영원한 가치를 가진 것은 예수님이 오실 때 인정받아 하나님께 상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얻는 길은 예수님과 이웃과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 쉽지는 않습니다. 어제 8장 전반부에서 목사님이 말씀하실 때 상대방에 관심이 있어야 한다, 긍휼히 여겨야 한다라고 하실 때 저는 많은 공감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고 믿는다고 말하는 건 이제 우리는 자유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 제 영향력 아래서 벗어났다는 것이죠. 이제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가 대학교에 들어간다고 이제 들어갔어 놀자가 아니라 그때부터 사실 공부가, 진짜 공부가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사회생활을 할 때 그때부터 진짜 경쟁이 시작되는 거 아닙니까? 들어갔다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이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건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저는 매일매일이 새롭습니다. 매일매일이 새로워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오늘은 무너졌고 내일은 다시 승리하고, 어제도 무너졌고 엊그제도 다시 승리했지만 저는 또 일어납니다. 여러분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우리의 자녀들이 나의 예수님이 부끄러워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예수님이 내 자녀가 정말 인정하는, 나를 보면서 정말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정말 예수님을 잘 믿었던 사람이야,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보면서 영광스러워했던, 기쁨이 됐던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말씀하셨을 때 우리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대답을 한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대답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그 말씀에 그냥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예수님을 위해, 그리고 이웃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을 주셔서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특별히 우리 지금 중고청 수련회가 있습니다. 정말 어저께 저도 보고 왔고 정말 어저께도 은혜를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내일까지 되는 그 시간 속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분들, 그리고 우리 사역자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우리 중고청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정말 성령의 불이 임하고 정말 다시 한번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간절하게 간절하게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위해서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해주시고 이 앞에 있는 공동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